자, 농업에서 희망을, 전남에서 미래를
바람길을 따라가면.
자, 그럼 본격적으로 농업에서 희망을, 전남에서 미래를.
희망이 가득 희망이 가득 농업인의 땀과 열정.
반갑습니다. 농업인 가족 여러분, 전라남도의회 의장 서동욱입니다. 존경하는 농업인 여러분, 장기간 이어지고 있는 코로나 그리고 농업농촌이 다들 한 해도 편한 날이 없었지만 올해만큼 힘든 시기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쌀값도 폭락하고 농자재값도 올라가지, 기름값도 폭등하지, 농산물 수입 개방도 확대되면서 많은 농가들이 정말 힘겨운 한 해를 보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위로와 또 힘내시라는 또 응원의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코로나 그리고 기후변화가 어떻게 보면은 자연의 소중함과 농업의 가치를 재평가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에 우리 가정에서 우리 농산물에 대한 소비가 증가하고 국민의 건강 및 안전에 대한 관심이 증대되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 농업의 농촌의 먹거리나 농촌 체험 관광 이런 부분들이 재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건강한 삶을 누리고자 하는 우리 국민들의 소망이자 여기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 농업의 희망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우리 농업에 처한 어려움을 이겨내고 농촌의 희망을 살리는 계기가 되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우리 전라남도에서도 전국 최초로 농업인 공익수당도 도입을 하고 있고, 그리고 농산물 판로 확대를 위해서 남도장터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다음 달에 저희들이 심의를 하지만은 올해 벼 경영안정 대책비 이것도 이제 정리 추경 때 228억을 확보했다는 보고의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전라남도의회에서는 여러분께서 우리 농업농촌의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늘 응원하고 지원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농업인 날 기념식 축하드리고 여러분 가정과 일터에 늘 행복과 건강이 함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농업에서 희망을, 전남에서 미래를.